한문 아카데미 강의를 맡고 있는 단산 박찬근입니다.
여괄통동왕 내면 풍종이사라하니 자왈천하의 하사하려리요. 천하의 동귀수도하며 일치백년임 천하하사려리요. 일왕즉 원래하고 월왕즉 일례하야 일월이 성추이 명생원하며 한왕즉 설애하고 서왕즉 할례하야 한서의 상추이 세성원하니 왕자는 굴야오 내자는 신야니 굴신이 상감이 이생원하니라. 적확지굴은 이구신야오 용사지칩은 이춘신야오 정의 입신은 이치용야오 이용안신은 이숭덕야니 과차이방은 비지혹지야니 궁신지화의 덕지성야람. 여괄곤우석하며 거우질려라 이보기궁이라도 불견기천이 흉이라하니 재발비소곤이 고논하니 명필요하고 비소거이 건하니 신필위하리니 기욕자비하야 사기장지연이 저기 가득현야.
여괄 공룡 석준우 고용지상하야 획진이 무볼리라하니 제발춘자는 금야오 궁시자는 기야오 석지자는 인야님 군자장기여신하야 대시동이면 아불리지휴리요. 동이불괄이라 시추리유획하나님 어성기 동자야라. 제발소인은 불치불인하며 불회불의라. 불견이면 불곤하며 불위면 부징하나님 소징이 대개 차이소인지 보갸람. 여괄 구교하야 멸진이 무구라하니 자지위야람. 선부적이면 부족이 성명이요 악부적이면 부족이 멸신이니 소인이 이소선으로 위무이기 불위야하며 이소악으로 위무성이 불거야라. 고로 악적이 불가엄이며 죄대의 불가해니 여괄하교하야 멸인이 흉이라하니라. 제발위자는 안기위자야오 망자는 존기존자야오 난자는 유기치자야님. 시고로 군자 아니 불망이하며 존이 불망망하며 지불망난하니 시신나니 국가를 가보야니 여괄 기망 기망이라야 개우보상이라 하니라. 재활 덕박이 위존하며 지소이 무대하며 역소이 임중하면 선불급의나니 여괄정이 절족하야 폭공속하니 기형이 악이라 흉이라 하님 언불승 김야람. 재활지기 기신혼저 군자 상교 불첨하며 하교 부독하나니 기지기 혼점. 기자는 동지민이 길지선현자연이 군자 견기작하여 불사중일이니 여괄개우석이라 부중일이니 정코길타하니 개여서건 건이 영용중일이리요. 단가식의로다 군자 지미지창지요 지강하나니 만부지망이라. 재활란시지자 기태석이 혼저 유불선이면 미상부지하며 지지면 미상부행야하나님 여괄불원복이라 무지회니 원길이라 하니라. 천지인론에 만물이 화순하고 남녀구정에 만물이 화생하나님 여괄사민행인 즉손 일인코 일인행인 즉득기우라하님 언치일야람.
제발 군자 안기신 이후에야 동하며 이기심 이후에야 어하며 정기교 이후에야 구하나니 군자 수차 삼작으로 전야하나니 위동하면 즉 민불려약호 구이여하면 즉 민불응약호 무교의 구하면 즉 민불려야 하나니 막지여하면 즉 성지제 지의나니 여괄 막익지러 혹격지리니 입심불항이니 흉이라 하니라. 우는 제오장이라.